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국내 금 거래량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금시장의 일평균 거래량이 3월에는 17.2kg, 4월에는 22kg, 5월에는 42.9kg으로 급증하고 있고 개인들이 주로 사고 있다고 합니다. 개인들이 산다라. 주식하시는 분들은 느낌이 오시죠? 개인들이 사면 뭘까요? 금 가격이 오르는 이유는 미중 무역 전쟁에 대한 우려, 국내 경제 파탄, GDP 역성장, redenomination에 대한 우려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또한 환율이 오르면 금값도 따라 오르는 경향도 있죠. 금 시세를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로 금 시세 차트는 세계 금 시세 차트가 아니라 국내 차트입니다. 즉, 한국 국민들의 심리가 반영되어 있다고 봅니다. 4월 말 들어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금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4월 말 이후로 이벤트가 두 개 발생하였죠. 5월 10일에는 미중 무역 협상이 결렬되었고 5월 13일에는 국회에서 리디노미네이션 정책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해당 이벤트가 금 시세에 미치는 영향을 차트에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5월 10일 미중 무역 협상이 결렬될 때에는 금 시세가 추세 따라 꾸준히 오르고 있을 뿐입니다. 큰 변동은 없습니다. 하지만 5월 13일 리디노미네이션 정책 토론회가 열린 다음 날에는 갑자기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금 가격이 점핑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금 시세가 오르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리디노미네이션, 즉 화폐 개혁에 대한 우려감으로 인하여 한국 국민이 여러 실물자산 중에서 상대적으로 매수하기 쉬운 금을 사 모으는 것 같습니다. 지난 3월 25일 국회 업무보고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원욱 의원이 한국은행 이주열 총재에게 redenomination의 필요성에 대한 질문을 던지자 이주열 총재는 논의할 때가 됐다고 본다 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이게 redenomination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5월 13일 오전 국회의원회관 제1소회의실에서 redenomination을 논하다 정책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정부에서 redenomination을 시행하기 위해 점점 떡밥을 던지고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정부에서 redenomination을 하려는 목적과 이에 대한 저의 생각을 항목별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보통 redenomination으로 인한 장단점으로 화폐 단위의 간소화, 원화 통화 가치 상승, 지하경제 양성화, 경기 부양, ATM 교체 비용 발생, 실물자산 급등 등등 여러 가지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redenomination으로 인해 화폐 단위가 간소화되고 원화 통화의 위상을 높일 수 있을까요? 화폐 단위의 0을 3개 정도 떼버리면 화폐 단위가 간소화되면서 생활이 어느 정도 편리할 수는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베트남을 다녀왔는데 화폐에 0이 많이 붙어 있어서 꽤 불편하더라고요. 그런데 불편하다고 우리 경제가 안 좋아지나요? 이 정도 0의 개수는 사는데 큰 지장이 없다고 봅니다. 참고로 이웃나라 일본은 세계 제3위의 경제대국인데 한국과 환율이 큰 차이가 없습니다. 원화에서 0 하나만 떼면 엔화가 되죠. 지금 일본 사람들은 아주 잘 살고 있고 일본 엔화 통화는 세계적인 대표 안전자산으로서 선호도가 매우 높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원화에서 인플레이션이 좀 더 심해져서 0이 한 개 정도는 더 붙을 때에, 즉 지금 물가의 10배 정도는 됐을 때 redenomination을 해도 괜찮다고 봅니다. 지금은 아직 시기가 아니라고 봅니다. 두 번째, redenomination으로 지하경제 양성화를 할 수 있을까요? 지하경제란 정부의 규제 및 세금을 피해 보고되지 않는 경제활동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돈 벌고 세금을 내지 않는 돈이죠. 숨은 돈을 파헤치겠다는 건데요. 지금 정부가 노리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문재인 정부는 일자리 창출, 경기 부양을 목적으로 여러가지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산이 거덜난 상태입니다. 게다가 최근 2019년 1분기 GDP 역성장을 기록했고 정부 입장에서는 더더욱 추경을 통해 경기를 부양시켜야 할 필요성이 생겼습니다. 홍남기 기획재정부 장관은 추경을 위해 적자 국채 발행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야 뭐 적자 국채를 발행해서 추경 예산을 편성한다고 칩시다. 내년에는 어떡하죠? 내후년에는 계속 적자 국채를 발행할 것인가요? 그러다가 국가 신용 등급이 강등되고 그리 되면 원달러 환율이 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정부의 예산이 거덜난 것은 사실입니다. 장기적으로 세수를 확보하기에 redenomination을 기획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redenomination으로 지하경제 양성화를 통한 세금을 확보할 수 있을까요? 과거 사례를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은 1962년 경제개발 5개년 계획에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하여 10환을 1원으로 바꾸는 10대1 화폐개혁을 실시하였습니다. 목적이 지금과 비슷하죠. 이때 회수된 고액 화폐를 보면 1억 환 이상을 신고한 건수는 7건, 액수로는 12억 환에 그쳤다고 합니다. 원으로 환산하면 1억 2천만 원인데요. 인플레이션을 감안하더라도 매우 적은 액수에 불과합니다. 물론 redenomination으로 인하여 어느 정도 세금은 더 걷힐 수 있겠죠. 하지만 과거 사례처럼 그 액수는 크지 않을 것이고 redenomination 이후에 다시 또 일정 비율의 지하경제가 활성화될 거라 봅니다. 세 번째, redenomination으로 경기를 부양시킬 수 있을까요? redenomination으로 물가가 상승할 수 있다는 사실은 다 아실 거라 봅니다. 1,000원을 1원으로 바꾼다면 1,900원은 1.9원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1.9원을 슬그머니 2원으로 올린다는 논리죠. 물가가 오르면 상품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이익이 많이 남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하여 경제가 살아난다는 시나리오를 정부에서 세우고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상황입니다. 물가가 오르면 상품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개인들의 소비가 오히려 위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업 입장에서 오히려 이익이 줄어들 수도 있다는 것이죠. 물가 상승이 어떤 경우에는 기업을 살릴 수 있고 어떤 경우에는 독이 되어 기업을 죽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한국의 경제 펀더멘탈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물가 상승은 오히려 독으로 작용하여 기업을 죽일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경기를 살리고 싶다면 redenomination이 아니라 법인세 인하, 금리 인하, 각종 규제 철폐를 통해서 해외로 나가는 한국의 여러 기업을 다시 국내로 불러오는 게 우선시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화폐개혁의 세 가지 장점을 살펴봤고 이를 하나하나 반박해봤습니다. 우리 경기가 탄탄할 때에는 이 세 가지 장점이 진정한 장점으로 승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GDP 역성장이 발생하면서 경기가 침체되어 있습니다. 리디노미네이션의 의도는 매우 좋고 장점은 많습니다만 지금 시기에 하기에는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리디노미네이션으로 인한 부작용도 꽤 있죠. 신권 발행을 위한 비용, ATM 교체 비용이 들 수 있고 리디노미네이션으로 인하여 혼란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진짜 리디노미네이션을 시행한다면 공산당처럼 불시해야 할까요? 아니죠. 정부에서는 미리 공지를 할 거라 봅니다. 예를 들어 2020년 1월 1일부터 1000원을 100원으로 바꾸겠습니다. 시행일부터 1년간은 국권과 신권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렇다면 다들 미친 듯이 부동산 같은 실물자산을 사재낄 거라 봅니다. 그래서 제가 모든 영상의 끝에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부동산을 사시라고요. 화폐개혁이 아니더라도 실거주를 위한 부동산 한 채는 꼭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